고구마를 삶았어요. 으, 뜨거워. 삼봉이 좀만 기다려. 기다려. <laughs> 너무 뜨거워서 지금 줄 수가 없어. 조금 식으면 줄게. 뜨거워. 너무 뜨거워, 삼봉아. 식으면 줄게, 엄마가. 브로콜리도 이따가 삶아야 되니까 이따가 삶으면 줄게요. 알았지? 삼봉아, 아직 더 기다려야 된다니까? 언제까지 기다릴 건데 조금만 기다려. 엄마가 호호 불었어. 불어도 아직 안 식어. 참. 아직도 뜨거운데? 안 돼, 안 돼, 안 돼. 선풍기도 없어가지고 지금 줄 수가 없어. 이렇게 접시에다가 잠깐 얘만 따로 넣어서 엄마가 여기서 식혀줄게. 기다려. 아니, 좀 이따가 오세요. 조금 이따가 오세요. 아직 안 돼요. 좀 으깨놓게, 엄마가. 뜨거라. 껍질도 벗겨놓고. 뜨거워. 뜨거워. 이렇게 뜨거운 걸 어떻게 먹어? 안 돼, 안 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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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그런 표정으로 쳐다보지 마. 안 돼. 아직은 안 돼. 아예 엎드려서 기다리는 거야? 침 넘어가겠어? 아직은 안 돼. 그래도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다 식었는데, 삼봉아. 미안해. 기다리다가 잠들었네. 아이고. 일어나면 줄게. 삼봉이가, 우리 삼봉이는 이제, 삼봉이 어디 갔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삼봉이 이제 일어났으니까 고구마를 줄게요. 자자자자, 천천히 먹어, 천천히. 고구마, 천천히. 맛있어? 냠냠냠. 맛있어? 잘라서 줄게, 엄마가.
못 먹지.
으차, 으차차차. 엄마가 손으로 으깨줄게요. 으차차차. 우리 애기니까 손으로 이렇게 으깨줄게.
어디가?
다 으깨서.
아빠 어디가 엄마?
이렇게.
아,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삼봉이 고구마
고구마 맛있어? 태하니까 천천히 먹어.
묻히면서 먹고 있네. 어머, 코에 묻었어, 삼봉아. 삼봉이 코에 묻었다.
<laughs>